이 반죽을 이용해서 오늘 우리가 뭘 만들기로 했지? 아, 핫케이크.
핫케이크.
그러면 추가로 필요한 재료들이 있어요. 자, 이거 뭐야, 준이야?
펜.
팬, 후라이팬이 필요하고요. 이 후라이팬에다가 핫케이크를 떠줄 국자, 국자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우리 이 핫케이크를 노릇노릇하게 구워줄 버너가 필요한데, 얘들아, 불을 사용할 때는 혼자
꼭 보호자한테 같이 해야 돼요.
뭐라고요?
꼭 보호자랑 같이 해야 돼요.
네, 꼭 보호자랑 같이 해야 됩니다. 핫케이크하고 후라이팬이 더 딱 달라붙지 않도록, 자, 윤활작용을 하는 겁니다. 자, 조금만 넣을게요. 너무 많이 넣으면 핫케이크가 너무 느끼해 버릴 수 있으니까 요렇게 팬 전체에 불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와,
자, 자, 불이 켜지면서요. 자, 불이 켜지면서 이 후라이팬에 여기 팬 부분은 뜨거울까 안 뜨거울까?
뜨겁지요?
뜨겁죠? 만지면 될까요?
아니요.
안 됩니다. 안 돼요. 자, 준이야, 불이 너무 세면 핫케이크 타버릴 수 있기 때문에 불을 좀 약하게 조절해 줄까요, 준이가?
네. 네.
불을 좀 약하게. 그렇다고 꺼버리면 안 돼. 오케이. 약하게 한 상태에서, 자, 한번 넣어볼까요?
오.
오, 뭘 띄어야 돼? 떠야 돼. 자, 좋아요. 좋습니다. 우리 한 주걱 더 넣어볼까, 준이야? 자, 골고루 동그란 모양이 나오게, 자, 요 정도만 넣고요. 자, 한번. 자, 우리가 요 뒤집개를 이용해서, 잠깐만. 찰랑찰랑찰랑 찰랑찰랑. 자, 엄마가 그러는데 공기방울이 생기면 이 뒤집개를 이용해서 뒤집어야 된대. 빠밤! 예! 어때? 이와, 팬케이크. 준이야, 이거 봐봐.
다 탔다, 다 탔어.
팬케이크 다 탔다, 그지? 우와. 그러면 우리 첫 번째로 준이야, 팬케이크 왜 까맣게 탔을까?
불 많이 있었어요.
불이 너무 세서, 그리고 빨리 뒤집었어야 되는데 기포가 생기고도 한참 있다가 그걸 하니까 팬케이크 타버렸다, 그지? 그럼 두 번째 팬케이크를 구울 때는 우리 잘할 수 있을까?
아.
자, 그러면 두 번째 팬케이크, 첫 번째 우리가 기름을 먼저 부었던 것 같아요. 올리브유 기름을, 불을 켜기 전에 올리브유 기름을 먼저 한번 둘러볼까요? 준이가 한번. 자, 기름을 넣습니다. 좀 더 넣어도 될 것 같아. 아빠 보니까. 어, 좋습니다. 그럼 기름을 골고루, 자, 팬에다가 묻혀주고요. 불을 한번 켜볼까요? 어, 처음부터 불을 약하게 켤 수는 없어. 세게 켰다가 줄여주세요. 좋습니다. 자, 어느 정도. 자, 그 다음에 한번 팬케이크를 한번 넣어볼까요? 어, 아까 너무 많았던 것 같아, 양이. 어, 그러니까 우리가 한, 한 숟갈.
으아.
자, 잘 보고 있다가 어, 엄마가 이야기했던 대로 우리 기포가 생겨요.
어, 기포 생겨.
어, 근데 조금 더 기포가 생겨야 돼. 잘 보고 있다가 기포가 어느 정도 올라오면, 자, 그때 뒤집는 겁니다. 불도 약하게 해놨고. 자, 으아! 어, 어, 조심해야 돼. 자, 요번에는 자,
어, 제발.
팬케이크 제발 제발.
어!
우와! 봐봐, 준이야.
우와.
되게 예쁜 브라운색 모양의 팬케이크다, 그지?
먹을 수 있겠는데, 이거?
먹을 수 있겠어? 우리 한 장 더 구워볼까? 자, 우와, 두 번째.
우와.
우와, 갈수록 실력이 나아져야 되는데 갈수록 또 태우고 있네. 어, 하지만 실력이 나아지고 있는 거야. 이거 다, 어, 우와. 자, 우리가 마지막 세 번째인데, 자, 기름을 살짝만 넣어주고요. 살짝, 아주 살짝입니다. 기름. 어, 충분히 앞에서 기름을 넣어줬기 때문에 조금만요. 됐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번에는 아빠가 넣어볼게. 자, 이번에는,
얘네라도 타요.
자, 아니야, 동그란 모양의 팬케이크, 자, 이렇게 원을 그리듯이 동그란 모양으로.
그만!
자, 그리고 불의 세기는 약하게 했습니다. 자, 약하게 해놨고요.
너무 클 것 같은데?
아닙니다. 야, 이게 뭐라고 떨려? 준이야, 그지? 어? 이거 팬케이크 뭐라고 떨려, 이렇게? 자, 이번에는 마치, 오!
와!
어때? 이게 요리는 준이야, 해보니까 할수록 실력이 느는 것 같아. 넌 어떻게 생각해?
나도.
팬케이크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 우리 팬케이크 삼총사를 한번 소개해 봅시다. 자, 근데 우리가 사용 안 한 도구가 하나 있잖아.
네.
뭐가 있죠?
빵칼!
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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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칼, 오토바이 빵칼로.
오토바이 빵칼!
그러면 어떤 이 세 가지 두구두구두 세 가지 빵, 자, 세 가지 케이크 중에, 자, 어떤 준이는 어떤 팬케이크를 선택하겠습니까? 띠딕. 자, 그러면 이 빵칼, 빵칼로. 자, 우와, 오토바이 빵칼을 이용해서 잘라주고 있어요. 자, 자, 빵칼. 자, 됐습니다. 자, 그러면 준이 한번 먹어볼까요? 자, 준이 한번, 준이부터 팬케이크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준이야, 맛이 어때?
좋아요.
좋아요? 그럼 아빠도 한번 먹어볼게요. 아빠도.
음, 음. 자, 준이야, 우리가 오늘 자, 도구들을 이용해가지고 굽기에 필요한 도구들 가지고 팬케이크를 만들었는데, 자, 다음 시간에는 이 팬케이크 믹스를 가지고 재미있고 특이한 팬케이크를 한번 도전해볼까요?
도전!
도전! 그러면 인사할까? 자, 다음 시간에 만나요.
다시 만나요.